만원 갖고 뭘 살 수 있는 게 없네요, 사실. 이야. 본조르노 뚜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로마사는 한국남자 루치아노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참 좋습니다. 햇살도 굉장히 따갑고요. 예. 근데 한국처럼 그렇게 습하진 않고 이탈리아는 건조하니까 기온은 높은 대신에 이제 건조합니다. 그래서 체감 기온은 그렇게 높게 느껴지지 않을 겁니다. 지금 보니까 한국은 굉장히 덥더라고요. 예, 저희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7월, 8월 들어가면 매일매일이 40도는 기본적으로 넘어가니까 굉장히 힘든 그런 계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사실 이 만원 챌린지는 찾아보니까 뭐 한 1, 2년 전, 예, 그때 참 한참 유행하던 그런 챌린지더라고요. 여기 이태리가요, 유럽에서도 손꼽히게 늦은 나라예요. 아주 슬로우 슬로우한 나라가 이태리이기 때문에, 예, 챌린지도 좀 늦게 시작을 해봤습니다. 이제 제가 마트에 가서 만원어치 얼만큼 살 수 있는지, 예, 한번 이렇게 사가지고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거는 좀 싼 편인데요. 여기가 이제 공산품이나 이런 것들은 한국보다 상대적으로 굉장히 비쌉니다. 예, 그래서 로마 같은 경우는 야채, 과일 종류, 예, 먹는 음식 종류들이 이제, 예, 조금 그래도 저렴한 편이고, 물가가 이제 비싼 곳은 사실 이제 북부 이탈리아 쪽이 제일 비싸고요. 남쪽으로 내려갈수록 물가는 많이 이제 싸지는 편입니다. 예, 자, 그러면 마트 들어가서 요것저것 사보고요. 만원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ndiamo. 자, 제가 가려고 하는 마트의 이름은 코나드입니다. 코나드. 네. 이탈리아 전체 대략 한 2300개 정도 지점이 있어요. 예, 꽤 크죠. 예. 약간 이마트? 네, 우리나라 이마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려가는 건 계단으로 내려가고, 네. 옆에는 이제 에스컬레이터가 있습니다. 아주 작은 에스컬레이터가 있어요. 네. 그리고 앞쪽에 제가 주로 다니는 세탁소, 네, 세탁소가 있습니다. 자, 이제 내려왔는데 이런 거를 하나씩 들고, 입장하기 전에 손세정제를 뿌려주겠습니다.
이게 지금 비닐장갑을 하나씩 끼라고 하는 건데 손 모양이 아니고 그냥 봉투만 떨렁하게 있네요. 자, 내부는 대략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이제 들어오자마자 저울이 있고요. 예, 여기는 biologico. 여기 가격이 조금 있어요. 예, 비오 유기농만 이제 파는 코너입니다. 예, 유기농. 바나나가 있으니까, 예, 바나나를 자, 담고, 자, 멜론이 나왔습니다. 멜론의 계절인데, 이 보시면 1.29라고 돼 있어요. 예, 이게 지금 키로당, 예, 1.29유로에서 2.49니까 제일 비싸도 한 4,000원 정도? 예, 비싼 것 같긴 해요. 자, 여기 이제 사과. 예, 이탈리아도 사과가 유명합니다. 아주. 예. 아, 이거 이제 우리 한국 분들이 좋아하시는 납작 복숭아. 이거 되게 좋아하세요. 근데 비싸. 되게 비싸다. 키로에 한 6,500원 정도? 예, 납작 복숭아 비싸네요. 아유, 체리의 계절이 또 왔나 보네요. 체리는 키로에 7.8유로인데요. 이렇게 팩 500g이에요. 500g짜리 팩 하나에는 이렇게 3.9유로. 와, 비싼데요? 어우, 비싸. 10,000원 갖고는 아무것도 못 사겠어요. 자, 여기는 이제 감자, 양파 그런 것들이 있고요. 위에는 이제 말린 버섯. 예, funghi porcini 하면은 이게 무슨 버섯이냐면 한국으로 치면 송이버섯 같은 거예요. 예, 이렇게 말려가지고 파네요. 땡고추. 예, 이태리 땡고추가 악명이 높습니다. 되게 매워요. 마늘도 있고, 예. 가격대가 10,000원 갖고 뭘 살 수 있는 게 없네요, 사실. 이야, 자, 이거는 담뱃잎 상추예요. 예. 이거는 1kg에 1.8유로, 2,300원? 키로당? 예. 그럼 이거 한 통이면은 한 1,500원 정도 할 것 같은데. 예. 오이 좀 사야겠습니다. 오이. 네, 오이가 요즘 또 제철이라서. 오이를 살 때는 이렇게 쭉쭉 뻗어서 가능하면 딱딱한 게 좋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서 114번이 있습니다. 이거를 눌러주면 이렇게 숫자로 나오네요. 1.5유로. 그러면 스티커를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자, 아유, 두부가 오랜만이네요. 두부를 그렇게 찾았는데, 두부 하나에 2.19. 예, 그러면은 이게 2,800원? 네. 야, 뭐 얼마 안 샀는데 벌써 10,000원 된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냉동 해물 코너예요. 예, 제가 가끔 사다가 먹는데 맛은 뭐 딱히. 예, 생물이 맛있긴 한데 문제는 비싸죠. 예, 이탈리아는 한국보다 해산물이 대략 두세 배 정도 더 비쌉니다. 어우, 되게 싱싱한 생선하고 해산물이 있네. 여기 이제 페스케리아라고 그래요. 예, 그냥 해물 코너, 생선 해물 코너. 이쪽에 가격이 비싼 곳들은 이제 비오라고 써 있죠. 예, 사료를 유기농으로 먹여서 키운 애들. 예, 제일 비싼 계란이 이 계란입니다. 예, 제가 먹어봤는데 알이 되게 작아요. 여기는 물 코너네요. 물 종류가 되게 많네요. 자, 제가 장을 본 건데 이제 집에 가서 대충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이제 카사에 가서 계산을 하고 그다음 집에 가서 대충 이게 얼마치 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마트에서 장을 봐서 지금 이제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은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부입니다. 두부. 예, 예, 샐러드, 예, 오이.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대략 계산을 좀 해봤는데요. 7.96이 나왔습니다. 7.96. 예, 한 11,000원 정도? 네, 11,000원 정도 된다 보시면 돼요. 자, 10,000원 조금 넘는 돈인데, 글쎄요. 한국에서는 이걸 가지고 마트에서 뭘 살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저번 영상 때 보여드렸던 시장에서 사면 적어도 요거 2배 정도 살 수 있어요. 예, 2배 정도. 지금 이제 마트에서 산 거라 좀 비싸긴 한데, 어우, 생각보다 10,000원 갖고 살 게 없네요. 오이 3개, 두부 한 팩, 샐러드 한 봉지, 바나나 4개. 예.
자, 보이시죠? 예, 두부, 샐러드, 오이, 바나나 4개, 예, 이렇게 해서 한 11,000원 정도가 나왔네요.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차오.